자, 오늘은 우리의 진짜 정체성을 발견하고 영적인 자유에 이르는 그 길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이야기들을 하게 될지 한번 쭉 훑어볼까요? 총 여섯 가지 핵심 주제를 다룰 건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시다 보면 이해에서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될 겁니다.
좋습니다. 바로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 보죠. 바로 최초의 디자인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셨던 바로 그 모습, 말하자면 각 사람을 위한 고유한 청사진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최초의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참 아름답게 실천되는 예가 있어요. 바로 손주들이 놀러 오면 머무는 방에 그 아이들의 최초의 디자인을 적어서 코팅에 걸어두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벽에 걸린 그걸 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단순하지만 엄청나게 강력한 방법이죠. 자, 그럼 최초의 디자인이 정확히 뭘까요? 좀 더 정의를 내려보자면 세상의 영향을 받기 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고유한 정체성, 목적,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진리, 바로 그 본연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잠재력과 목적이 담긴 청사진인 셈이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좋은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는 거죠. 예를 들어 아이들이 막무가내로 굴고 말을 안 들을 때조차 그 아이의 최초의 디자인을 믿고 선포해주는 거예요. 부모의 그 믿음이 담긴 말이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이 최초의 디자인이 어떻게 가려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본 모습을 가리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 그건 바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먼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는요, 그냥 어려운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초자연적인 영역에 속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 힘만으로는 절대 불가능하고 우리보다 더 큰 힘에 의지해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깊은 차원의 이야기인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신의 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글쎄 오 일 동안 꼼짝도 못하고 얼굴을 땅에 박고 엎드려 있었다는 거예요. 먹지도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로요. 그 엄청난 경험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한 세계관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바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진짜 현실로 다가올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게 훨씬 쉬워진다는 거죠. 이게 바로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여는 열쇠인 겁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핵심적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그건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았다는 구원의 증거가 되고요. 둘째, 예수님의 방식이 내 방식보다 더 낫다는 걸 신뢰하는 표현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우리가 언젠가 홀로 서게 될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 즉 신성한 명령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의 자유를 막는 또 다른 큰 장애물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바로 영혼의 묶임이라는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개념인데요. 건강하지 못한 관계가 어떻게 우리를 옭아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영혼의 묶임이 대체 뭘까요? 이건 말 그대로 다른 사람과 죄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생기는 마음의 얽힘을 말해요. 개인의 자유를 빼앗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방해하죠. 마치 두 개의 실이 아주 단단하게 엉켜버려서 각자의 길을 갈 수 없게 만드는 것과 같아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이라는 건강한 결속을 만들어주셨어요. 둘이 하나가 되어서 더 강해지도록요. 하지만 사탄은 이걸 교묘하게 모방해서 죄나 통제, 두려움을 통해 우리를 얽어매는 가짜 결속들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런 묶임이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묶임에서 실제로 벗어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한 신혼 여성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결혼을 하고 나서야 깨달았다고 해요. 자기가 여전히 과거에 만났던 세 명의 남자와 정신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요.
마음속에서 이런 갈등이 계속되니까 당연히 새 남편과의 관계에 온전히 집중할 수가 없었던 거죠. 정말 간절히 원했던 깊은 친밀감을 방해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이 묶임을 끊어달라고 기도하고 이 년이 지난 후에 자기는 그 이후로 완전히 자유로워졌다고 간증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혼의 묶임을 끊는 삼 단계입니다. 첫째, 누구와 어떤 죄를 통해 이 묶임이 생겼는지 그 근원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둘째, 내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묶임을 끊어낸다고 말로 선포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내가 그 사람에게 주었던 내 영혼의 조각을 다시 찾아오고 내 안에 있는 그 사람의 조각은 돌려보낸다고 기도하는 겁니다. 내 온전함을 되찾는 과정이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꼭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알겠는데 직장에서 저를 괴롭히는 상사 전화번호를 그냥 지울 순 없잖아요. 이럴 땐 어떡하죠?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죠.
여기서 핵심은 우리가 추구하는 자유가 꼭 물리적인 분리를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목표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에게 행사하는 두려움과 통제의 영적인 결속을 끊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의 직위나 권위는 존중하면서도 그 사람이 나를 쥐고 흔드는 정서적인 통제나 사람에 대한 두려움은 끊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복잡한 케이스가 바로 가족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제 남편은 매일 밤 자기 어머니랑 한 시간씩 통화를 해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하죠? 남편이 아내가 아니라 어머니에게 정서적으로 너무 깊이 의존해서 결혼 생활이 힘든 경우죠. 이건 부모 공경과 떠나고 연합하는 것의 차이를 이해하는 문제예요. 부모님을 존중하고 돌보는 건 평생 해야 할 일이죠. 하지만 결혼을 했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정서적 유대감, 그 마음의 결속은 배우자와 맺어야 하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죠.
네, 또 이런 질문도 가능하죠. 한국처럼 위계 질서가 강한 문화에서는 어떡하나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자칫 무례하게 비칠 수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지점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가장 완벽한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섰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굉장히 정중했지만 그의 정체성이나 충성심은 세상 권력에 묶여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권위는 하늘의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주로 관계 속에서의 묶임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제는 더 근본적인 문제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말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누군가를 속박하거나 자유롭게 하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주는 무슨 마법 주문 같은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권위와 사랑 없이 누군가에게 해를 입히거나 그 가치를 깎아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뱉는 모든 말이 바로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분노나 좌절감에서 나온 부정적인 말들이 다 여기에 해당될 수 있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가 살면서 마주치는 가장 흔하고 강력한 저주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한 남자의 실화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추도식에서 이 남편이 일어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가 아니라 나였어야 했는데. 그런데 두 달 뒤 이 남자가 말기 전립선암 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수년이 지나서야 그는 자기가 뱉었던 그 말을 취소하는 기도를 하죠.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병원에서 조직 검사를 여섯 번이나 시도했는데 전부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실패해요. 그리고 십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는 완전히 치유된 상태로 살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열었던 병의 문을 그 말을 걷어들이자 닫힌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은 그 말을 듣고 있어요. 난 안 돼. 난 늘 이 모양이야. 난 바보야. 이런 자기 파괴적인 말들. 이제는 우리 삶의 사전에서 완전히 지워버려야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지금까지 문제점들을 쭉 살펴봤으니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야겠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저주가 아닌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배울 시간입니다.
혹시 나는 살면서 누구에게 축복받아본 기억이 없는데? 또는 늘 부정적인 말만 하고 살았는데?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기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거든요. 배우기로 결심하는 바로 그 순간 변화는 이미 시작된 겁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팁이 하나 있어요. 접근 방식을 살짝 바꾸는 건데요. 누군가에게 제가 기도해 드릴까요? 라고 묻는 대신 제가 축복해 드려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축복이라는 말은 거절하기가 훨씬 어렵고 그 말 자체로 대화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만들죠.
그럼 어떻게 축복하는 걸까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의 최초의 디자인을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시는 그 시선으로 그 진리를 그 삶에 선포해주는 것. 그게 바로 축복입니다.
누군가에게 어떤 말을 해주려고 할 때 이 세 가지 필터를 한번 거쳐보세요. 첫째, 이 말이 그 사람에게 힘을 주는가? 둘째, 격려가 되는가? 셋째, 위로가 되는가? 만약 이 세 개의 문을 통과하지 못하는 말이라면 그냥 마음에 담아두는 편이 더 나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이 그래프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내 목소리는 보통 어, 커피 마시고 싶다처럼 이기적이죠. 원수의 목소리는 치유 같은 건 없어 처럼 항상 악하고 파괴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달라요. 저 사람의 발을 치유해 주어라 처럼 항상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방향을 가리킵니다. 이 기준으로 분별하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모든 걸 다 살펴봤습니다. 기초적인 개념부터 구체적인 도구와 훈련 방법까지요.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누구의 최초의 디자인을 현실로 만들어 주시겠습니까?